안녕하세요. 중고차는 황정민입니다. 어, 영상을 많이 안 찍는 것 같아 갖고 조금 짧게 짧게 좀 차량 뭐 딱딱하게 설명하는 것보다 내가 직접 매입하고 수리해 놓고 상품화 마친 차량들 이렇게 지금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서 차 문의도 주시고 뭐 차량 관련된 문의도 많아요. 어, 이런 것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영상 켰습니다. 한번 최대한 재밌게 하려고 그러는데 말주변이 없어 갖고 제가 뭐 영상 킨 거 좀 보시면서 차량 문의 있으면 전화나 카톡이나 이런 걸로 상담 많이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는 황정민입니다. 제가 이제 맨날 바빠갖고 하는 일이 많아갖고 뭐 정비다 뭐다 했는데, 이게 모임을 가거나 막 이렇게 할 때 좀 리뷰 좀 찍어달라고 이제 요청을 많이 했어요. 근데 제가 자신이 없어갖고 많이 안 찍었는데 또 재밌게 봐주시는 분들이 몇 분 있대요. 뭐 구독자는 많지 않지만 그분들을 위해서 조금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들 한번 영상, 영상이라기보다는 이제 차량 이제 정보 좀 한번 드릴게요. 예, 뭐 이틀 전에 이제 매입한 이 액티언 스포츠, 아직 이런 화물차들을 팔 년식까지 이제 저감 장치를 안 달면 수도권 이제 다니는 게 유예기간이 거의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좀 단속의 염려가 있는데, 이 액티언 스포츠는 아직 십 년식이다 보니까 단속이 안, 안 당하고 이제 화물 찾으시는 분들인데 이런 거 좀 괜찮게 판매하고 있어요. 금액대는 이제 삼사백만 원 선이니까 뭐 십 년식 십육만 킬로라서 구조 변경 다 돼 있는 거라 이런 차도 직접 매입해서 광택하고 실내, 저 실내도 깨끗이 만들어 놨어요. 이런 액티언 스포츠도 있고요. 얼마 전에 이제 매입한 모닝, 더 뉴 모닝인데 요거는 십육 년 삼만 킬로예요. 아직 오투큐에서 이제 신차 보증이 남아갖고 엔진 미션이 남다 보니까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까지는 경차는 감가율이 적어요. 이런 거 이제 구매하셨다가 타시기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제일 선호하는 흰색 차량, 뭐 십육 년에 삼만이니까 아직 뭐 엔진 상태는 굉장히 양호하겠죠. 그 다음에 이제 경차로 또 요 옆에 차는 이제 차는 <clears throat> 요것도 이제 십칠 년식 요거는 사만 킬로. 요거는 또 찍는 이유가 뭐냐면은 어, 요 이제 옵션이 좋아요. 한번 옵션을 보여드릴게요. 옆에 있는 차는 좀 옵션이 없는데 이게, 이게 백만 원 차이에요. 왜냐면 시트도 직물이고 뭐 키도 돌리는 건데, 이쪽으로 보시면 요 버튼, 스마트 키에 경차에는 뭐 스마트 키 흔치 않죠? 버튼 스타트, 버튼 시동이라고 하고, 이제 키가 스마트 키다 보니까 스마트 키랑 버튼 시동이 있는 차량. 시트도 가죽 시트, 옵션으로는 열선까지 있는 요 더 넥스트 스파크 이런 차량도 있고, <clears throat> 또 이제 또 보여드렸는데 요 지금 모닝 더 뉴 모닝에서 이제 백만 원 주면 더 넥스트 스파크가 가고, 여기에서 또 옵션이 더, 요거는 이제 키로수가 만 킬로대예요. 이제 백만 원을 더 추가하시면은 이제 올뉴 모닝 제이에이 더 신형 모델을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래갖고 이제 저는 신차를 사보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신차를 사시는 분들이 옵션 따라서 더 좋은 거 가다 보면은 이제 생각하신 금액보다 더블이 돼버리시는 거예요. 오백만 원짜리 사러 왔다가 칠팔백 원짜리 사가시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경차 세, 세대 매입한 거 있고요. 예, 앞전에 말씀드린 이제 주-, 저렴한 액티언 스포츠인데, 또 쌍용에서 나온 코란도 스포츠, 요거는 코란도 스포츠 그 다음 모델 더 뉴 코란도 스포츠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구조 변경 반탑, 반탑이라서 반탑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 이제 요거는 지금 첫 번째 보여드린 것보다 이제 천만 원이 비싸요. 연식도 좋고 차량 것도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기의 이제 차량을 사실 때 자기에 맞는 차량을 사셔야지, 이렇게 한도 끝도 없이 제가 보여드리면 다 마음에 드세요. 근데 이제 저는 최대한 손님들이 오시면은 갖고 있는 금액에서 너무 벗어나지 않는 차원에서 차량을 추천해 드려요. 그 다음에 오늘 이제 예약, 수원에서 이제 예약하기로 온 올뉴 카니발. 카니발 굉장히 많이 찾으시죠? 특히 이제 디럭스 럭셔리 등급은 뭐 키도 돌리는 거고 내비 스마트 키도 없는데, 요거는 지금 이제 레, 프레스티지에서도 이제 세 번째 등급인데 이제 추가 옵션이에요. 가장 특이점은 뭐냐면은 오토 슬라이딩, 뒷자리에서 문 열고 닫고, 그거 있냐 없냐 그 차이거든요. 요거는 지금 휘발유 차량이라 디젤보다는 희귀해요. 매물도 전국에 많이 없고 희귀한데, 이거 파노라마 선루프랑 이렇게 보시면은 전방 카메라까지 돼 있어요. around view까지 해갖고 넣을 수 있는 옵션을 다 때려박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차들이 왜 좋냐면, 저는 이제 중고를 팔다 보니까 중고를 사시는 이유가 뭐예요? 어, 이제 저렴하게 사시는 걸 원하는데 신차가 대비 한 이천만 원 전후로 가격이 저렴해요. 그래서 신차 사시는 것보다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으실 거예요. 이것도 십육 년식에 칠만 킬로 타갖고 아직까지는 신차 보증이 남아있는데 금액 또한 천만 원, 이천만 원 이제 저렴하게 사시면은 굉장히 도움이 되시는 거예요. 뭐 신차를 사셔도 에이에스는 기아 오토큐에서 하는 거고, 중고차도 마찬가지예요. 신차 보증이 남으면 똑같이 에이에스 들어가셔갖고 뭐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큰 차이는 다 똑같고, 이제 요 차이인 거예요. 오토 슬라이딩. 그 다음에 뒤에 보시면 파워 트렁크까지 들었어요. 풀옵션. 여기 이제 보시면은 이게 이제 가족 단위에서 요게 있냐 없냐. 앞, 앞자리에서 여기 보시면 썬루프까지 있고, 요 차이인 거예요. 버튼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닫히는 거. 요 차이신 거예요. 요거를 이제 카니발 사시는 분들은 이제 뭐 구 인승이나 십일 인승, 뭐 세금이며 보험 문제가 좀 틀린데 그 차이냐, 휘발유냐, 까, 아, 휘발유냐, 경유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보시는 게 옵션. 오토 슬라이딩을 들어간 걸 사시냐, 안 들어간 걸 사시냐. 근데 오토 슬라이딩 들어가신 거 사시면은 애들이 타고 이제 마트도 가고, 저 가족들이 많다 보니까 트렁크, 이제 전동 트렁크라고 하죠. 파워 트렁크 혹은 전동 트렁크, 요런 거 이제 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썩다리들도 많이 갖고 있어요. 이제 저감장치가 다 달려갖고 운행하는 데 지장은 없고, 백만 원대니까 부담 없으신 거예요. 전차전분들 뭐 타이어랑 다 갈라고 갈아놓은 거나 백만 원인데 이제 디피에프 정부지원금 있잖아요. 나오면 한 십 퍼센트 자기 부담금 내고 구십 퍼센트를 받아갖고, 어, 요거를 이제 하신 거나 당장 폐차는 안 되지만 저렴한 가격에 사셔서 운행하는 데는 지장이 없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화물차 계열, 뭐 캠핑카 계열도 많이 있고, 이제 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차량을 전체적으로 이제 설명드리는데, 어, 요거 에스유브이도 많이 있어요. 이제 에스유브이도 뭐 뉴투싼, 뭐 스포티지 R 그거 사러 오셨다가 요런 이제 스포티지 사 세대 이런 거 보시고, 요거는 지금 옵션이 없는 모델, 요 검정색은 노블레스 모델이라서 최고 좋은 모델에서 옵션 있는 거, 가격차는 당연히 있겠죠. 그러니까 저렴한 거 이제 스포티지 사러 오셨다가 아, 아, 뭐 한 칠백만 원, 뭐 오백만 원, 칠백만 원, 천만 원 보셨다가 천만 원 이상이면 바디 자체가 신형 모델로 가시니까 이걸로 바꾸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 보여드리면 좋은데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끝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걸 사시는 분들이 있어서 처음에 상담 후에 어느 정도 이제 부담 안 되는 선에서 부담이 안 되실 것 같고, 이분은 뭐 일하실 때 뭐 많이 타고 이러면 이런 차를 보여드리고, 굳이 그냥 출퇴근 하신다 그러면 그냥 갖고 온 금액대에서 차량을 좀 구형 바디라도 많이 안 타시고 그러니까 이런 모델 많이 보여드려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티볼리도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인기가 많죠. 이제 티볼리도 이건 에어 모델이라서 이제 뒤에가 좀 적재함이 큰데 두 가지예요. 이제 티볼리냐, 티볼리가 이제 휘발유냐 경유냐, 시끄러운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가솔린 가시는 거고요. 어, 이제 나는 장거리를 많이 타고 연비 위주야. 그럼 디젤을 가시는 거예요. 거기에서 이제 두 가지 또 나뉘는 게 적재함 공간이 좀 넓냐, 소형 화물인데 좀 넉넉한 걸 찾으시냐. 한번 봐, 봐드릴게요. 여기에서 한 요 정도 부분이 더 많다고 보시면 돼요. 적재함이. 그래서 이제 그냥 키, 티볼리보다는 예, 적재 공간이 좀 이게 널찍널찍해요. 원래는 한 요 정도까지 들어오는데 예, 적재 공간이 많아갖고 트렁크 공간이 굉장히 넓어갖고 어, 사람도 많이 타고 짐도 많이 싣고 이런 분들은 이제 티볼리 에어를 추천해드려요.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이제 승용차인데 보통 이제 케이 파이브 이런 것도 옵션이 좋아요. 케이 파이브, 아반떼 에이디, 케이 쓰리, K, 어, 요런 거, 요런 거 사시고, 소나타. 소나타 이제 제가 또 갖고 있는 게 두 대인데, 요렇게 이제 소나타 뉴라이즈. 뉴라이즈를 또 보시는 분들은 뭐냐면은, 이거는 가스 차량이에요. 가스 차량인데, 이제 옵션은 버튼 시동, 내비, 후방 카메라, 블박, 요런 거 전동 시트까지 들어가갖고 추천을 해드린 이유가 가스에는 이제 옵션이 좋은 게 없는데, 요거는 뭐 뉴라이즈도 뭐 가스고 키로수도 괜찮고 금액대도 괜찮아요. 그래서 신차 대비해 갖고 오백만 원, 천만 원 감가된 차를 뉴라이즈를 사시는 거예요. 뉴라이즈 전 모델이 엘에프 소나타인데, 뭐 전 모델은 아니에요. 뭐 다른데 바디 자체가 틀려졌는데 엘에프사의 금액으로 뉴라이즈를 이제 사실 수 있으니까 이거 훨씬 더 좋아하시죠. 여기 이제 소나타 뉴라이즈, 제가 또 갖고 있는 엘에프 소나타. 이거는 습 연식 키로수가 또 좋아요. 예, 추세 자체가 연식이 좀 짧고 키로, 어, 연식이 좀 안 됐고 키로수가 짧고 신차 보증 남은 걸 좋아하셔갖고 이게 엘에프 소나타, 요거는 휘발유 그래갖고 요런 것도 지금 많이 제가 갖고 있습니다. 엘에프 소나타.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갖고 영상을 찍어 봤고요. 마지막에는 이제 영상에 이제 많이 이제 원하셔갖고 이제 좀 찍었는데, 어, 차가 많은데 이제 하는 일이 많다 보니까 이게 영상을 많이 못 찍는데, 최대한 좀 일주일에 하나든 두 개든 찍어갖고 차들 많이 설명해 드리고 유익한 정보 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